샬롬. 꿈의 교회와 초원이 함께하는 큐티에 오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4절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어떤 전쟁일까요? 바로 우리를 흔드는 유혹과 세상의 환난 앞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한 영적 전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사실 영적 전쟁 앞에서 우리는 반복해서 넘어지고 패배하며 살아갑니다. 연약한 우리는 작은 어려움에도 유혹에도 좌절과 절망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죄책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나눌 요한일서 5장 4절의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죄로부터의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모든 문제보다 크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시죠. 또 성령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이 세 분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새롭게 태어난 우리는 뛰어넘기 어려운 현실의 문제 앞에서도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성령님께서 허락하시는 힘과 능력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 은혜가 항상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삶이 허락되었다는 믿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신다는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녀들입니다.
때로는 막막하지만 결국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것은 승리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결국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적용하기 질문을 나눠볼 텐데요. 믿음을 지키기 위한 영적 전쟁을 싸워본 기억이 있나요? 그리고 만약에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다라면 과연 무엇 때문에 승리했을까요? 반대로 영적 전쟁에서 패배했다면 과연 어떤 부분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패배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결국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승리를 허락하신 예수님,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문을 읽으면서 오늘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의 하나님, 여전히 우리 앞에는 수많은 영적 전쟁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 죄에서 승리하신 예수님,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승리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삶의 문제들이 우리를 힘겹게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며 기쁨과 감사로 주어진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